안녕하세요, PoEasy입니다. 저는 이번 플래시백 리그에서 패스파인더 부식성 화살 빌드를 키우고 있는데요. 아직 완성형인 상태는 아니지만 중간 세팅도 많이 궁금해 하셔서 그 중간 세팅 간단하게 한번 설명드리고, 그리고 또 이 빌드의 장점, 단점도 한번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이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빌드 자체가 장점과 단점이 좀 극명한 빌드다 보니까 그 부분을 확실히 아시고 이제 시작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서 장점, 단점 먼저 한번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빌드의 장점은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한 세 가지 정도로 정리가 됩니다. 첫 번째는 이제 빠르다, 그리고 쉽다, 그리고 저렴하다 정도입니다. 일단 이게 패스파인더이기 때문에 물약을 먹으면 이속이나 기타 나머지 것들이 굉장히 빨라집니다. 그래서 지금 화면에서는 제가 좀 뭐라고 하죠? 컨트롤이 좀 미숙한 상태라서 요때는 그렇게까지 빠른 느낌은 아니지만 지금은 이거보다 훨씬 더 빨리 매핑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버튼을 매핑 때는 부식성 화살 스킬 하나, 그리고 나중에 보스전 때는 파편 쇠뇌랑 부식성 화살 요 두 개만 사용을 하기 때문에 컨트롤도 굉장히 쉬운 편입니다. 그리고 요 빌드 자체가 카오스 관련 스킬을 사용하기 때문에 다른 냉기, 번개, 물리 이런 거에 비해서는 카오스 관련 스킬잼, 장비 이런 것들이 모두 다 늘 저렴한 편입니다. 그래서 좀 저렴하게 맞출 수 있고요. 또 저렴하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는 부분 중 하나는 뭐냐면, 이제 우리가 사용하는 활 자체가 굉장히 다양한 옵션을 원하는 게 아니라 공격 속도만 좀 빠르고 6링크만 걸어주면 되기 때문에 6링크 단궁을 가지고 굉장히 저렴하게 초반에 6링크 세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호저 카드라는 거를 6개를 모으면 이제 6링크 단궁 활을 주는데요. 그 활을 초반에 구매하셔도 굉장히 저렴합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시세가 한 카드 한 장에 한 6카에서 7카 정도 되는 걸 6장 모으시면 되거든요. 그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거기다 에센스나 아니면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연금술을 발라서 적당히 옵션 띄운 다음에 쓰는데도 크게 부족하진 않습니다. 나중에 가면 당연히 더 좋은 옵션이나 그런 것도 붙이셔야겠지만 6링크를 굉장히 저렴하게 구할 수 있다. 이런 부분들이 장점으로 볼 수 있고요. 단점으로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아쉬운 보스 딜입니다. 단일 딜이 좀 약한 편이에요. 그래서 단일 딜이 좀 약하다 보니까 보스전에서 조금 시간이 걸릴 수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 일반 보스에서는 그렇게 크게 느껴지지 않고요. 오히려 그 정복자급 이상 그런 보스들을 잡을 때는 조금 애로사항들이 나중에 가면 갈수록 생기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지금 제가 아직까지 테스트한 거는 아직 4각을 못 갔고요. 3각이고, 그리고 이제 11tier를 지금 돌고 있는 상태여서 그때까지는 그래도 정복자나 그런 것들을 잡는데 크게 어렵진 않은데, 제 이전 경험으로 보면은 요게 이제 5각, 6각, 7각, 8각 넘어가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세팅을 조금 더 타이트하게 해야 되는 부분이 있고요. 대신 요 빌드를 이제 시즌이 시작하고 초반에 한 다음에 나중에 다른 이제 8각이나 그런 사이러스 잡거나 하는 데는 다른 빌드를 사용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 있고요. 그리고 요게 패스파인더기 때문에 물약의 의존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매핑, 딜, 생존 다 이제 물약을 잘 드셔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물약을 잘 못 드시면은 생존이나 딜이 좀 많이 빠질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물약을 꼭 잘 드셔주셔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 단점으로 작용을 합니다. 지금 보시면은 그냥 이런 일반 보스 같은 경우에 잡는데 그렇게 크게 어렵게 느껴지지 않고요. 다만 이제 정복자를 잡을 때는 지금처럼 원래 갖고 있던 화살 상계 보조를 투사체 감속 보조를 이렇게 저 스킬 gem 하나만 바꿔주시면 그나마 보스들이 조금 낫습니다. 그렇지만 요것도 나중에 올라가면은 조금 어려울 수 있고요. 지금은 제가 세팅을 하던 중간 단계 영상이기 때문에 물약도 그 저주 걸어주는 물약, 불타는 마녀의 수를 현재 안 쓰고 있는 모습인데요. 그거까지 써주시면은 보스들이 조금 더 보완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장비나 나중에 물약을 조금 더 챙겨주셔야 된다라는 거, 그런 부분도 설명드릴 수 있겠고요. 그럼 요 영상 끝나고 바로 이어서 실제 간단한 세팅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중간 세팅이니까 길게 설명하지 않고요. 간단하게 스킬 gem, 장비, 그리고 물약, 패시브 이렇게만 간단하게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장비에서는 맨 처음에는 화살비 쓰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활에서 화살비가 저도 화살비를 쓰다 바꿨거든요. 요거 화살비, 요 가격이 한 2, 3카 할 겁니다. 그래서 2, 3카 정도 하는 화살비 맨 처음에 쓰시다가 호적 카드 6개를 모아서 단궁으로 하시고 여기에 적당히 연금술을 바르시든지 에센스를 바르시든지 해서 gem 레벨 플러스 1이나 아니면 활 스킬 gem 레벨 플러스 2 요런 거 둘 중에 아무거나 하나 띄워가지고 써주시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부식성 화살의 레벨이 좀 더 올라갑니다. 이렇게 그냥 써주시면 되고요. 화살통은 말로니의 해질력이 저렴하고 괜찮습니다. 그래서 요거 그냥 써주시면 될 것 같고요. 나머지 갑옷은 화살독 갑옷이 또 저렴해요. 그래서 요거 5링크 정도 하는 게 가격이 한 20, 30, 3, 40 할 겁니다. 3, 40. 그렇기 때문에 5링크 정도 되는 거를 써주시면은 하위 중독 보조 효과를 받아서 6링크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부식성 화살을 활에다 넣으셔서 6링크 맞추시고, 그 다음에 요 파편 쇠뇌를 여기다 넣어서 5링크지만 실제로 여기 하위 중독 보조까지 해서 6링크 효과를 내주시면은 저렴하게 기본 세팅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신발에서 라이오나이의 발 모조품을 써주시면은 이렇게 활을 쓸 때마다 이렇게
맹독성 비가 이렇게 자동으로 떨어집니다. 그래서 요런 거 매핑할 때 짜잘하지만 도움이 되고, 여기에다가 마무리 타격이랑 맹공까지 넣어주시면은 여러가지 좀 활용도가 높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괜찮고요. 꼭 쓰실 필요는 없습니다. 저는 초반에 좀 빨리 매핑을 하고 싶은 마음에 썼는데 나쁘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냥 일반 장비를 써주셔도 되고, 아니면은 요런 거 써주셔도 괜찮고요. 나머지는 필수템 없습니다. 그냥 투구, 목걸이, 반지, 장갑, 허리띠 아무거나 그냥 저항이랑 생명력만 맞춰주시면 되고요. 저는 요게 그냥 생명력이랑 저항 괜찮은 게 떨어져서 쓰고 있는데, 요런 거 명계 조임새 써주시는 게 초반에는 가장 무난합니다. 저항 2개 정도 적당히 붙은 거 사가지고 생명력 붙여서 쓰는 방식으로 하시면 한 2, 3카에도 사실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장갑은 웬만하면 움켜진 장갑 써주시면은 투사체 공격 피해 증가 효과 때문에 딜 상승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써주시면 되고, 투구, 목걸이, 반지 적당히 써주시면 되고요. 오히려 중요한 건 이쪽보다는 물약입니다. 물약 세팅을 똑같이 해주시면 생각보다 효율이 좋고요. 물약 세팅을 자기 편한 대로 바꿔서 하시면 생각보다 효율이 안 나옵니다. 그래서 이 패스파인더라는 이 직업 자체가 거의 물약이 본체라고 얘기할 정도로 물약이 중요하니까 물약은 꼭 가능하면 좀 비슷하게 똑같이 해주시면 더 좋고요. 해주시면 좋겠고요. 요게 여러가지 세팅의 중심입니다. 거룩한 하이브리드 플라스크에다 인내를 붙이시고 수호를 붙여주시면 요거를 먹어주면 계속 쿨이 돌죠. 내 생명력과 마나가 꽉 차있는 상태에서도 쿨이 돌면서 생명력과 마나를 해주고 저주 면역까지 챙겨줍니다. 그리고 우리 패스파인더이기 때문에 물약이 3초마다 자동으로 차기 때문에 계속해서 써주실 수 있어요. 그래서 피를 계속, 마나를 계속 회복시켜주면서 저주 면역도 계속 가져갈 수 있는 효과를 가져갈 수 있어서 요거 괜찮고요. 나머지는 이제 비치해서 회피 증가에다가 반사신경에서 회피 퍼센트 증가까지 해주시면 요 물약 하나로 먹었을 때 예상 회피 확률이 50% 이상이 챙겨집니다. 그래서 실제로 생존에 굉장히 크게 도움을 받으실 수 있고요. 요 석영 플라스크를 하시면 차원 능력이랑 완벽 회피까지 챙겨가면서 요 두 개를 가지고 생존을 많이 챙겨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웬만하면 수은 플라스크의 이동 속도 증가를 해주시면 실제로 요렇게 걸어가는 게 이 물약 하나를 먹는 것만으로도 이런 스피드로 다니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패스파인더의 맛을 제대로 보시려면 요 수은 플라스크 하나 정도는 권해드리고요. 나머지는 이제 딜 상승 관련 물약을 써주시면 좋은데, 가장 무난한 건 이제 유황 플라스크에다가 우리가 출혈 면역 정도는 챙기고 다녀야 되니까 여기다 붙여줬고요. 나중에 보스전 할 때는 요 불타는 마녀의 수를 요렇게 바꿔주시고 요걸 드셔주시면 주변에 요 절망 저주 오라가 형성이 되기 때문에 딜 상승에 큰 도움이 됩니다. 어차피 보스전에는 수은 플라스크가 크게 상관없으니까.
보스전에만 이렇게 바꿔주셔서 이렇게 물약 세팅을 해주시면 좋고요. skill gem은 제가 스킬표를 따로 이렇게 올려놨습니다. 제 유튜브 커뮤니티에 오시면은 요 엑셀 파일을 받으실 수 있으니까 엑셀 파일을 받아서 그냥 확인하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그냥 요 화면을 잠깐 멈춰놓고 확인하셔도 됩니다. 지금 기본적인 매핑용 6링크는 이렇게 되고요. 요게 만약에 내 활에 지금 저처럼 장착된 gem 레벨 플러스 1이나 아니면 보조 스킬 gem 레벨 플러스가 있으면은 강화 보조가 좋습니다. 근데 그런 게 없을 경우에는 효력 보조 써주시면 되고요. 매핑할 때는 화산 상계 보조 이렇게 쓰시다가 보스 딜 할 때만 이 투사체 감속 보조를 이렇게 바꿔주시면은 딜 상승 효과가 좋습니다. 그래서 요걸 이렇게 적어드린 거예요. 그리고 여기 요 5링크에서는 이렇게 파편세뇌 쭉 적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불멸의 외침 세팅 이렇게 해주시면 좋고, 저는 자리가 하나 부족해서 공허구체는 안 넣었고요. 실제로 절망 자체를 요걸로 커버하겠다라고 하시면 요 절망을 빼시고 그 자리에 공허구체 넣어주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오라는 악이랑 원격 기폭장치 여기 두 개 쓰고 있고요. 이동기는 질주랑 새로운 활력, 그리고 바알 황폐. 요 바알 황폐가 생각보다 보스딜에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바알 황폐를 빼놓으시고 보스전에서만 바알 황폐 스킬을 써서 해주시면은 실제로 카오스 피해 증가, 그러니까 다른 주문 빌드에서 바알 정의 화염 쓰듯이 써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주시면은 딜 상승 효과를 조금 더 가져가실 수 있고요. 이렇게 skill gem은 간단하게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패시브도 한번 설명해 드리면요. 패시브 실제로 제가 지금 찍은 거는 약간 딜 중심 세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쭉 시작해서 이렇게 찍어주시고 처음에 요거하고 요거 두 개 바람의 무희하고 요쪽 고개를 두 개 찍어주시면 이제 생존이 어느 정도 잡힌 상태에서 나머지 노드를 쭉 따라서 찍어주시면 되고요. 요 맨 위에 요쪽은 딜 노드이기 때문에 만약에 생존을 먼저 생존 위주로 좀 하고 싶으시면은 요거를 빼시고 요쪽으로 가셔서 요렇게 생존 쪽으로 가시면 생존 쪽을 많이 챙기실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생명력 4000 정도에 뭐 에너지 보호막 300 정도 돼서 뭐 합쳐야 400 중반 정도 되는데 요거 조금 더 챙기시면은 5000대까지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 정도 챙기시면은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회피 확률 50% 이상에다가 완벽 회피까지 가져가 있는 요 세팅으로 해주시면 생각보다 생존에 큰 어려움을 느껴지진 않습니다. 뭐 정복자금 잡다가 중간에 물약 떨어져서 죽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매핑에서는 거의 안 죽는 그 정도의 단단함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패시브 전직은 아직 4차 전직은 못했는데 1차 전직은 요 이속이랑 공격속도 해주시고 2차 전직 딜로드 찍어주시고 3차 전직 자연의 은혜 찍어주신 다음에 내가 딜을 더 챙기고 싶다고 생각하시면 4차 전직 이쪽으로 가주시면 되고요. 이쪽으로 가주실 때는 요 가능하면 우리가 쓰고 있는 요 원격 기폭 지금 원격 기폭이랑 활력을 쓰고 있는데 활력을 제외하고 고통의 전령까지 쓸 수 있도록 계몽보조 연결을 해주면 더 좋습니다. 근데 저는 아직까지 그렇게 못했고요. 그게 아니라 만약 이쪽으로 4차 전직을 가시면은 모든 원소 상태 이상 면역을 가져가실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안하게 매핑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취향에 따라서 가주시면 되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냥 딜을 챙길 거라서 이쪽으로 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패시브 같은 경우에도 POB가 제 모든 빌드 영상에는 POB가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누르시면 나오기 때문에 거기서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필요하신 분들이 있으실까봐 여기 간단하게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왔습니다. 이쪽으로 이렇게, 이쪽이 관통 쪽이기 때문에 관통 보조 그런 옵션을 안 챙기셔도 되세요. 그리고 쭉 올라와서 이쪽까지 찍어줬고요. 만약에 내가 성유를 바를 수 있다라고 하면 성유를 발라주시는 거는 얘가 제일 좋기는 합니다. 근데 얘가 비싸죠. 그래서 아직 저도 못 발랐고요. 나중에 목걸이가 괜찮은 게 생기면 저도 요거까지 발라줄 예정입니다. 아직까지 장비가 다 구리구리해요. 생명력이랑 저항만 맞춰놨지 사실 딜에는 별로 도움이 안 되는 다 세팅입니다. 그래서 요 정도 세팅으로 했을 때 제가 11tier까지 해서 일반 매핑이나 보스에서는 전혀 부족함이 없고요. <laughs> 이제 방송 준비해야 된다고 알람이 울리네요. 네. 전혀 부족함이 없고요. 정복자 할 때만 살짝 힘듭니다. 근데 정복자 할 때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요 잼 교체해주고 물량만 바꿔주시면 그래도 잡는데 크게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해서 10tier까지는 굉장히 편안하게 오실 수 있고, 10tier 이상 세팅은 제가 다시 좀 더 테스트 해보고 4각 이후 매핑 진행을 해본 다음에 다시 한번 중tier, 고tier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쉽고 편한 PoE 채널 PoEasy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